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의 제목은 우리의 결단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가난하지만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이웃들의 이야기를 그린 산문집이 연탄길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유명한 이철환 작가의 글입니다. 어느 겨울 저녁 무렵 그는 중학교 동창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함께 가다가 강아지를 파는 할머니를 만나게 됩니다. 할머니가 여섯 마리 중에 두 마리가 남았다며 싸게 줄 테니 한 마리만 사가라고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예쁜 놈부터 골라 사지요. 이렇게 두 마리 남았을 땐 마음이 괜찮은데 한 마리만 남으면 보기가 딱해요. 이놈이 제일 못났구나. 그래서 마지막까지 남았구나 하고 생각하면 마음이 짠해요. 그는 가진 돈이 없어서 강아지를 사지 못하고 오는 내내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얼마 전 어린 딸이 강아지를 사달라고 졸랐기 때문입니다. 다음 날 딸아이의 생일이라 생일 선물로 강아지 인형을 사주었습니다. 버스 안에서 딸아이는 강아지 인형을 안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은 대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마당에 강아지 한 마리가 나무에 매어진 채 눈을 맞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딸아이는 달려가서 이 강아지를 품에 꼭 안았습니다. 마당에 있는 나무 아래에서 친구의 편지가 같이 놓여 있었습니다. 철안아, 도둑처럼 주인도 없는 집에 들어왔다. 네 딸내미가 생일 선물로 강아지 선물을 받고 싶다고 했지. 어젯밤 헤어진 뒤 강아지 파는 할머니한테 다시 갔다. 남은 두 마리 중 조금 더 미운 놈을 가지고 왔다. 우리 집에 하루 재우고 데려왔어. 그런데 이 강아지 있잖아. 학교 다닐 적 내 모습을 닮은 것 같다. 나처럼 못나고 공부도 못하는 애들은 어딜 가나 찬밥이니까. 예수님은 못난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을 제일로 사랑하셨는데 말이야. 철안아, 힘내라. 너는 틀림없이 멋진 소설가가 될 거야. 이런 친구의 편지를 손에 들고 눈 내리는 하늘을 바라보는 그는 그의 눈에 한없이 눈물이 흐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봉독한 말씀 예레미야, 본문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루살렘과 유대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을 강조한 여섯 번째 예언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는 구원을 호소하지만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지 아니하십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하였습니다. 그리고 남유다 역시 심판이 불가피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죄악이 심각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돌이킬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에게 범죄한 백성과 유다를 가뭄으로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하리라. 마실 물도 없고 들짐승도 먹을 풀을 구하지 못하여 치명적인 재앙이었습니다. 더구나 예레미야는 백성을 위한 중보기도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악한 상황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정말 총체적 난국의 시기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가 굉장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사회적 어려움, 국가적 위기가 초래된 곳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 사방 어디를 보아도 캄캄할 뿐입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본문에 나타난 예레미야의 기도입니다. 구절에 말씀하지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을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심각한 위기의 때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정직하게 돌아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처럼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우리를 버리지라는 뜻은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구원해 주소서 이런 뜻입니다. 오직 이 기도만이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라고 할 때 우리의 결단은 어떠해야 될까요? 첫째, 하나님 앞에 회개하나이다 라는 결단입니다. 일본의 학자 다카바나는 기독교로 귀의하고 진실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마르크스 자본론을 읽고 신앙, 기독교 신앙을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 중에 결핵에 걸려 끝내 회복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죽을 때가 다가오자 그는 큰 소리로 찬송을 부르고 눈물을 흘리며 성경을 읽기 시작하였습니다. 세상 떠날 시간이 임박해 그의 눈에는 그리고 그의 얼굴에는 눈에 띄게 그의 모습이 환해지는 게 보였습니다. 옆에 있던 친구가 물었습니다. 자네는 어디로 가는가? 나는 하나님께로 가네. 과거의 불신앙을 청산하고 하나님께 부끄러움 없이 간다네. 여러분, 누구나 하나님 앞에 죄를 감추거나 변명하지 아니하고 회개하면 용서받게 됩니다. 그러나 죄를 인정하지 않고 변명하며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버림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해야 됩니다. 자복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회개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물질 아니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건강 아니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사회적 회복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회개입니다. 지나간 날의 불신앙을 회개하고 죄사함의 은혜를 통해서 신앙의 자리, 믿음의 자리, 은혜의 자리, 성령의 자리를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회개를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칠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여기에 타락함이라는 말은 퇴보, 배반을 의미하는 말로 뒤로 미끄러지다라는 뜻입니다. 타락이라는 단어가 구약 성경에 검색해 보니까 열여섯 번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열세 번이 본서 예레미야에만 집중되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선민의 위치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배반하고 뒤로 미끄러지는 백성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자비를 호소하다가에 앞서 유다의 죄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여러분 태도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에 자비를 구하여서, 구하면서 죄를 솔직하게 인정하지 않습니다. 고통에서 벗어나기만을 간구합니다. 병에 걸렸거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 병에서 낫게 해주세요. 물질이 없거든 하나님 회개하는 게 아니라 물질의 고통에서 해방시켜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그 문제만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범죄가 수치스러운 것이 아니라 징계를 받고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여 망하는 것이 더욱 부끄러운 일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있다면 먼저 죄를 인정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아무쪼록 회, 죄의 회개를 결단하는 아름다운 성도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할 때 우리의 결단은 고백하나이다라는 결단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넬슨 만델라는 남아공 대통령 취임식 때 세계 각국에서 찾아온 정치가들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가장 큰 기쁨은 로번섬 교도소에서 자신을 감시했던 세 명의 간수들과 이 자리에 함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소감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간수들을 일으켜 소개하면서 허리를 숙여 인사하며 경의를 표했습니다. 취임식에 참석했던 사람들은 물론 전 세계가 말을 잃어버린 감격의 순간이었습니다. 만델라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소망이신 하나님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젊었을 때는 성격이 불같았습니다. 성격이 불같았고 자주 화를 내곤 했습니다. 그러나 감옥 생활을 하면서 소망의 하나님을 고백하였습니다. 그래서 더욱 강하여졌고 그래서 고통을 극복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도 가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후 하나님은 이 만델라 대통령으로, 만델라를 대통령으로 세우셨고 인종차별을 철폐하는 위대한 과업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힘들고 어려운 위기를 만난다 해도 존귀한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고통의 순간에 무엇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고통의 순간에 자신을 의지하십니까? 아니면 고통의 순간에 사람을 의지하십니까? 고통의 순간에 돈을 의지하시나요? 명예를 의지하시나요? 권세를 의지하시나요? 여러분, 무엇을 의지하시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소망이심을 고백하는 아름다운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팔 절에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시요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여기에 소망이라고 그러죠. 이 소망은 기다리다라는 의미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거류하는 자와 나그네와 같이 유다를 대하시는 것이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소망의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완전히 떠나가시면 도저히 회복할 소망을 가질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나그네와 같이 대하신다고 해도 낙심하지 말고 진심으로 죄를 뉘우치고 돌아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절에 말씀하지요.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를 버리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여전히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 가운데 머물러 계시는 하나님을 소개하는 예레미야의 심정, 그 심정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절망에 빠진 것은 하나님을 멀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떠나시는 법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여야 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자가 아니라 구원의 소망을 얻는 아름다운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신뢰의 고백을 결단하는 아름다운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라고 할 때 우리의 결단은 높이겠나이다 라는 결단이어야 됩니다. 세계적 부호 존 록펠러, 이 록펠러는 출석하는 교회 맨 앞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맨 앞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렸습니다. 우리 교회는 맨 앞자리 예배 드리는 분이 누굴까요? 우리 배병호 장로님이 제가 여기 부임한 지 십이 년 차인데 한 번도 예외 없이 꼭 맨 앞자리에 앉으셔요. 배병호 장로님 옆구리 댁도 맨 앞자리에 늘 앉으셔요. 조선현 권사님도 맨 앞자리. 여러분, 교회 안에서 맨 앞자리는 무슨 자리라 그래요? 황금자리라고 합니다. 은혜 받는 자리라 그래요. 여러분, 은혜 받기 위해서 앞자리를 사모해야 됩니다. 앞으로 앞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뒤로 뒤로 가지 마시고 앞으로 앞으로 나오세요. 다음 주는 최영민 장로님도 그냥 앞에 앉으세요. 뒤에 일은 그냥 다른 분들이 하라시라 그러고 앞으로 나오세요. 여러분, 앞으로 앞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앞으로 예배드린, 앞자리에서 예배드린다는 것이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왜냐? 모든 일에 모범을 보여야 되기 때문입니다. 맨 앞에 앉았는데 졸 수 없잖아요. 맨 앞에 앉았는데 딴짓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맨 앞자리에 앉는 것이 정말 은혜되는 자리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록펠러를 보기 위해 교회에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록펠러는 항상 예배 시작 사십 분 전에 와서 맨 앞자리에 앉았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뒷모습만 봅니다. 그래서 기자가 물었습니다. 회장님, 왜 그렇게 일찍 교회에 오십니까? 그래서 록펠러가 대답합니다. 그것은 예배의 앞자리를 놓칠까 봐 그렇지요. 그는 구십이 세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한 번도 예배의 앞자리를 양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일을 지키며 예배하는 행위는 하나님을 높이는 거룩한 작업입니다. 우리가 결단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은 일하시며 약속하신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위기의 때에 더욱 하나님만 높이겠다고 결단하는 우리 아름다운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절을 다시 봅니다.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여기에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라는 말은 소유되다라는 뜻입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의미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유다의 정체성을 근거로 구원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갈 때 버리지 아니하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지 말고 하나님을 높이는 일에 초점을 맞추어야 됩니다. 나의 형편을 봐요. 나는 이래서 이것도 못하고, 나는 저래서 이것도 못하고, 나는 이래서 예배 못합니다. 나는 이래서 기도 못합니다. 나는 이래서 뭐 못합니다. 여러분, 못한다 못한다 하면요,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내 형편과 사정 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절망스러운 자인가요? 누가 심판에 떨어질 자인가요? 기도할 수 없는 자, 예배할 수 없는 자, 그 사람이 절망이고 그 사람이 심판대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다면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아무리 열악해도 구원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을 높이십니까? 여러분, 얼마나 기도와 예배의 삶을 소중하게 생각하십니까? 더 힘을 다해 더 간절히 더 진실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아름다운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을 높이며 결단하는 아름다운 성도 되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은혜로운 찬송가 약 만여 편을 작사한 페니 크로스비. 미 페니 크로스비는 미국 뉴욕의 작은 마을 푸트남이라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생후 육 주 만에 의사의 잘못된 약물 치료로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한 살 되었을 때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생활고로 바빠 그녀를 잘 돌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페니는 가난과 슬픔에 버려진 아주 불행한 그런 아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과 기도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녀를 버리지 아니하셨고 페니 크로스비 이 그녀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할머니는 아름다운 꽃과 나무들을 가르치며 성경과 자연을 연관지어 설명해 주었습니다. 페니는 성경 교사였던 할머니로 인해서 성경 구절을 많이 암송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주셨습니다. 크로스비는 구십오 세까지 살면서 신앙의 열정을 가지고 찬송시를 짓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버리지 아니하시면 끝까지 쓰임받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하며 결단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심판의 원인인 것을 알고 깨닫고 돌이켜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소망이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한다고 고백하는 결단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전심을 다하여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로 주님을 높이는 아름다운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날마다 붙들어 주시는 아름다운 성도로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앙을 결단하고 회개하며 고백하며 높이는 아름다운 신앙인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